존경하는 인천 시민 여러분, 미추홀구을 지역 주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저는 더불어민주당 전남도당 위원장을 맡고 있는 영암무안 신안 국회의원 서삼석입니다. 평소 제가 존경하는 박우섭 예비 후보님의 선거사무소 개소식을 함께하신 여러분과 그리고 또 지역 주민들과 더불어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박우섭 후보님께서는 구청장 시절부터 저와 많은 교분을 맺어온 막역한 사이이고, 또 박 후보님의 성씨가 저의 고향인 바로 무안입니다. 제가 무안 출신 군수를 역임했던 현 국회의원이기도 합니다. 박 후보님께서는 우리 당의 큰 자산이십니다. 박 후보께서 여러분과 한 약속들이 현장에서 잘 연결해서 큰 결실을 맺을 수 있기를 다시 한번 희망합니다. 미추홀구을 지역 주민 여러분들과 더불어서 박우섭 국회의원 예비후보 선거사무소 개소식을 크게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